안녕하세요. 마이클리닉 강은희원장입니다. 음, 우리가 보통 말하는 식욕억제제, 비만약 같은 종류의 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식욕을 억제해서 먹는 양을 조절하고 식습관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의 종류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약을 먹는다고 해서 저절로 체지방이 빠지거나 이런 부분은 아닙니다. 그리고 약은 각 병원에 따라서 이런 부분은 처방비나 이런 부분은 다 다를 수가 있어서 어 이제 가시려는 병원에 이제 가시려는 병원에 문의를 하시는 게 맞으실 것 같고요. 어, 다만 지금 조금 걱정이 되는 거는 단순한 식욕 억제뿐만 아니라 이제 음식을 먹고 토하고를 반복하시고 이런 부분은 약간 우리 섭식장애가 의심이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식욕만 억제해서 잠깐 눌러줬다고 해도 이런 부분이 다시 어, 약을 끊으면서 더 심하게 나빠지시거나 이럴 가능성도 사실은 있어 보이기 때문에 다이어트 약물 드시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전문적인 도움을 받으시면 도움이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어, 가까운 비만 클리닉이나 이런 부분에서도 이제 다이어트 약을 처방하지만 이제 폭식증이나 이런 부분을 다루는 어, 클리닉을 통해서 어, 약을 처방받으시고 상담을 받으시고 도움을 받으시는 것도 조금 더 장기적인 다이어트를 위해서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